안녕하세요. 어, 절 잘 아시지요? 이 논현복지관에서 세계사하고 한국사를 여러 어르신들과 함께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 이 무더운 여름에 이 코로나 때문에 꼼짝도 못 하시게 돼 있는 상황에서 복지관에서 무슨 특별한 좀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 보라 해서 고민해서 만든 것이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역지지지입니다. 요 역하는 것은 역사의 역자고 지날 역자고 역사의 암, 역지지, 끝에 있는 지는 그것이라고 하는 역지, 역사를 아는 바로 그것, 이런 의미죠. 그래서 있는 것처럼 옛 선현들이 남기신 그런 좋은 말씀들을 현대적 감각에서 한번 풀어보는, 그리고 그 말씀 가운데 재미나는 그 뼈가 있는 말씀들, 이것을 한 십 분 동안 어르신들에게 전달해 드리면 유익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글씨를 많이 써갖고서 별 보이지 않습니다만은 그림이 이 옆에 있는 것은 왕희지의 글씨를 이제 어, 보여주고 있고요. 저 옆에 있는 그림은 고개지라고 하는 다 육조시대, 그 당시에는 문화적으로 굉장히 앞서갔던 시대였거든요. 그 육조시대의 그리, 글로는 왕희지, 그림으로는 고개지. 그래 그 사진을 하나씩 넣어봤습니다만은 어, 하여튼 막 그런 역사의 의미를 담아서 우리 어르신들에게 어, 앞으로 계속해서 한 십 분씩 말씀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처음 들려드리는 제일 화입니다. 제목이 보시는 것처럼 군주는 배, 백성은 물과 같다. 배와 물은 서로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만은 오늘 말씀은 꼭 그런 의미만은 아니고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정관 육 년 때의 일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은 정관 육 년 하는 것은 당, 당, 당나라의 어, 당태종 이세민, 고조 이연의 두 번째 아들이죠.
이연이 당나라를 개국을 해서 통치를 하다가 구 년이라고 하는 긴 세월을 상왕으로 물러나 있고 그 아들에게 태종 이, 이세민에게 정치를 맡기니까 이세민이 당나라를 정말 초기에 번영을 일으킨 그 훌륭한 통치를 정관지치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연호를, 태종이 연호를 정관이라고 썼기 때문에 정관지치 그렇게 말하죠. 어, 매우 훌륭한 그 가르침이고 정말 훌륭한 어, 다스리는 치자의 덕을 갖추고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오늘 이 한 번만 하는 것이 아니고 앞으로 하면은 몇 번 그 정관지치에 나오는 그 참 유익한 얘기들을 함께 들려드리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관 육 년 때의 일 이렇게 하면은 어, 이세민이 통치를 시작해서 원년이라고 하고 육 년 때쯤 됐습니다. 그러니까 전체 이십삼 년 통치하는 기간에 어, 한 삼분의 일쯤 됐을 때 일인데 어, 이세민이 신하들을 쫙 불러놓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내가 역사를 살펴보건대 역사에는 반드시 성함이 있고 쇠함이 있더라. 성함이 있고 쇠함이 있는 것이 마치 아침이 있으면 저녁이 있는 것과 같은 이치다. 어떻게 하면은 이 아침이 있고 저녁이 있는 역사는 반드시 그 쇠할 때는 패망하기 때문에 슬픔의 역사이지만은 어, 이것을 계속 유지해 나갈 수가 없는가 하는 것이 내가 치자인 나의 어, 그 관심사고 어, 이건 내가 이루어 가야 될 일이다. 내가 나라에 있을 때에는, 어, 세상에 있을 때에는 궁궐에 들어오지 않고 세상에 있을 때에는 모든 일을 다 내가 직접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느끼고 하면서 다스려 왔는데, 이제 왕이 돼서 황제가 돼서 궁궐 안에 들어오니까네 내가 전에 보던 모든 일들을 하나도 바라보지 못하고 다 여러분들의 눈과 귀를 통해서 내가 얘기를 듣고 있다가 보니까 아, 이 나라가 정말 제대로 돌아가고 있는지를 잘 모르겠다.
또 내가 이렇게 경험해보고 역사를 통해서 알아본 결과로는 신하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다 임금님에게 어떤 소리를 해야 임금님이 기뻐하시고 좋아하시는가, 여기에만 관심이 있어서 정말 임금이 듣기 싫어하는 소리는 하나도 안 하고 임금님의 마음을 살 일만 이렇게 쫓아가다가 보니까 나라가 잘못되어 가는 것도 내가 알지 못하고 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것처럼 경들이 나의 귀와 눈을 대신으로 내가 삼고 있다. 그러니 여러분들도 정말 나를 그 사랑하고 나, 이 나라를 위한다면은 그렇게 내 마음에 드는 소리만 하지 말고 정말 바른 소리를 많이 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사실상 태종이 나라를 다스릴 때 정관의 치라고 하는 그 다스림 속에 최고의 잘한 일이라고 하는 것은 백성들로, 저 신하들로 하여금 의무적으로, 제도적으로 간하는, 임금님이 뭘 잘못하고 있는 것을 의무적으로 말할 수 있는, 그래서 그 말을 안 하면은 벌을 주는 그런 제도를 만들고, 그리고 임금님이 하는 말에 대해서 어 그건 옳습니다, 이런 얘기를 절대 못하게 했던 것이 이세민의 그 어떤 정치 철학이었다고 할 수가 있어요. 이 얘기는 정관 육 년 때 이제 신하들 앞에서 한 얘기입니다만은, 그러면서 서경, 서경, 이게 너무 왔다 갔다 하네. 서경, 서경은 중국에서 사서, 육경, 삼경 중에 들어가는 서경이고 중국 역사를 기록한 것인데, 서경의 운 이르기를, 이 이제 임금님이 말씀을 하면서 서경에 있는 얘기를 꺼내 오는 거예요. 이 가짜가, 요 한문으로 요 가짜가 요 잘못됐네요. 요, 요, 요 가짜입니다. 요 가짜. 왜 이렇게 잘못했을까? 가의 비군이면 가의 비인이다. 아, 이게 좀 어려워요. 해석이 어려워요. 이걸 제가 연구 연구해서 한 해석은요, 가는 요 가짜가 틀렸다 했고요. 사랑, 가히 사랑할 만한 것은 임금이 아닌가. 아니다가 아니고 아닌가 물음입니다. 가히 사랑해야 할 의무가 있는 것은 임금이라면은 사랑해야 할 의무가 있는 것이다, 이런 얘기. 그리고 가히 두려워하는 것은 백성이 아닌가. 두려워해야 할 것은 백성이 아닌가. 이게 서경에서 나온 말인데, 이 말은 다른 말로 의역을 하면은 임금님이 백성들을 사랑하고 사랑하면은 백성도 임금님을 사랑을 하게 됩니다. 그러기 때문에 임금이 무도하면, 임금이 다스리는 것이 정치가 도에서 벗어나면 백성은 임금님에게 충성하지 않고 사랑하지 아니하고 이반, 이반, 아유, 이반하게 되므로 임금님이 백성을 두렵게 생각해야 되는 것이 아니겠느냐. 서경에 그렇게 가르쳤어. 그랬더니만은 이때 여기 칸을 띄웠는데 이때 이 위징이라고 하는 분이 계셨어요. 위징. 위징은 당나라 역사뿐만 아니라 중국 역사 가운데서도 임금님에게 바른 소리 잘하기로 가장 유명한 사람이에요. 근데 위징은 정말로 매우 천, 천한 출신이었지만은 공부를 엄청 해갖고서 세상에 돌아가는 모든 이치를 모르는 것이 없었고, 그 후에 학자들이 위징을 칭찬해서 이야기하기를 위징은 감히 간했고 능히 간했고 못할 말이 없을 정도로 간했다. 간했다고 하는 것은 임금님에게 이래하면 안 됩니다 하는 다른 소리 했단 얘기예요. 위징이 이 얘기를 듣고 있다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맞습니다. 임금님, 사람들이 나라가 멸망하는 이유는 다 위험하고 어지러웠던 지난날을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 어려웠을 때를 늘 기억하고 그때 내가 어떻게 했던가를 알고 있다면 그 다시 그런 잘못을 범하지를 않지요. 그런데 임금님, 제가 임금님을 보기에는 임금님이 지금 행동하시고 우리를 모아놓고 이런 얘기를 하는 걸 들으니 임금님이 평소 행동하시는 것이 깊은 물에 얼음이 얼었는데 얇은 얼음을 깨질까 조심조심해서 걸어가는 것과 같은 그런 행동으로 걸어가니 지금 임금님이 누리는 이 평화와 이 태평이 오래 갈 것이라고 나는 믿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자고로 이제 하, 이게 정관치에 있는 그 원문입니다. 자고로 옛날부터 칠국지주 나라를 잃어버리는 임금님은 모두 위거안, 아, 요 안자도 요 남목이 없는 편안한 안자인데, 예, 요 잘못됐네요. 아, 이거 제가 교정을 받는데 왜 그랬을까? 위, 위험한데, 어, 모두 위험한데 처해서 안전하고, 안전해, 편안히. 아, 위험한데 위험한 줄도 모르고 그냥 편안히 앉아있고, 망위, 위험했던 때를 잊어버립니다. 잊어버립니다. 어려웠던 때를 잊어버립니다.
처리망난, 그리고 일을 처리하는 것이 아주 잊어버린 것 같고 난삽해, 어, 막 어지럽게 일 처리를 합니다. 그래서 그러므로 소위 불능장구합니다. 능히 오랫동안 가지 못합니다. 그 정권이. 그러면서 고, 그 다음에 고어에, 고어에 이르기를, 여기 고어에 이르기를, 옛날 어른들이 이르기를, 요거 어디냐 하면 요것도 또 순자의 책에서 나오는 얘기를 위징이 딱 따와갖고서 이렇게 합니다. 임금님은 배요, 군은 주야, 인본야. 임금님은 배고 인간, 백성은 근본입니다. 백성이 근본입니다. 물은 능히 제주, 배를 실을 수 있어, 띄울 수 있어. 물이 쫙 들어오면 배가 둥 떠가요. 떠갈 수 있지만은 그러나 능히 그 배를 휙 뒤집어버려 엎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임금님께서 지금 이런 마음으로 오늘 저희들에게 너희들이 내 눈과 귀가 되어줘서 내가 이 정치를 바르게 할 수 있도록 요청하니 임금님 그 마음대로만 하시면 임금님은 능히 성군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이제 어, 위징이 임금님에게 간하는 방법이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 아, 태종 스스로도 어, 위징의 이런 얘기를 듣고 감, 자기가 감동하지 화낼 일이 없잖아요. 예, 간하는 것을 이렇게 잘했어요. 우리 태종은 좋은 위징의 그걸 통해서 정말 성군의 어, 역사의 길이 남는 성군이 됐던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우리도 세상을 살아가면서 적은 일 하나에도 이 뜻이, 말이, 이 이야기가 담은 뜻을 우리가 다시 재해석하면서 삶의 어떤 가치로 삼았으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